롱아, 안녕하세요. 우롱사람입니다. 오늘은 생존을 위한 노력, 무빙, 즉 이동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명언 중 하나가 이런 게 있죠. 적의 스킬을 모두 피하고 내 스킬을 모두 맞추면 이긴다. 플레이어, 즉 사람이 쓰는 스킬을 피할 수는 없더라도 AI가 쓰는 스킬들은 피해봅시다. 당연하다면 당연하지만 PoE2에서는 기본적으로 몬스터들이 내 캐릭터를 기준으로 스킬을 씁니다. 자, 이 사진을 봅시다. 잊힌 자들의 맹신자가 제 위치를 기준으로 meteor를 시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스킬이 바로 시전되는 것은 아니고 시전된 이후에는 위치가 변하지도 않습니다. PoE2에 있는 모든 스킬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동을 멈추지 말자. 두 번째는 이미 있었던 위치로 가지 말자. 세 번째는 몬스터가 죽었던 위치로 가지 말자. 추가적으로는 앞뒤로 움직이지 말자 정도가 있겠네요. 다시 풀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동을 멈추지 말자는 아주 당연한 얘기죠. 멈춰있는 과녁이 훨씬 맞추기 쉬우니까요. 게다가 아까 PoE2에서 몬스터는 제 위치를 기준으로 스킬을 쓴다고 했죠. 그래서 그냥 서 있으면 맞는 겁니다. 사실 이래서 기절치가 중요한 거긴 한데 기절은 내 위치를 강제로 고정하고 스킬을 꽂겠다라는 이야기라서 그런 겁니다. 두 번째는 이미 있었던 위치로 가지 말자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동을 멈추지 말자랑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만약 적이 meteor를 시전했다고 합시다. 그러고 나는 옆으로 이동했다가 다시 되돌아왔어요. 기막히게 meteor가 떨어진 시점에 다시 내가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쾅! 나는 움직이지 않은 것과 똑같은 결과를 불러왔네요. 비록 열심히 움직였지만요. 추가적으로 앞뒤로 움직이지 말자도 이야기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이 내게 투사체를 날렸어요. 앞뒤로 무빙을 칩니다. 근데 앞으로 가서 맞았다. 또는 뒤로 멀어졌지만 결국 날아와서 맞았다. 아이쿠, 결과는 서 있다가 맞았다랑 똑같군요. 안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무빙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말씀드리면, 자, 이걸 보세요. 적 무리가 여기 있죠. 그럼 원호를 그리듯이 둘러서 이동을 하세요. 저는 원거리 딜러라서 멀리 이렇게 도는데 근거리 딜러라면 붙어서 똑같이 무리를 원호를 그리듯 움직여주세요. 적과 내가 일직선이지 않게, 그리고 갔던 위치는 또 가지 않게. 그러면 대부분 스킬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남았죠. 몬스터가 죽었던 위치로 가지 말자. 이건 개발사 쪽에서 좀 너무하다 싶기도 한 부분인데요. PoE2에서는 유독 시체 폭발류 공격이 많습니다. 하다 보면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속았지 우롱놈아. 그래서 적을 죽이고는 그 자리로 가지 마시고 적을 모두 정리한 후 내 스킬 이펙트와 적 스킬 이펙트가 모두 사라진 후 시야가 편안해졌을 때 파밍을 합시다. 이 정도만 지켜도 아마 생존율이 많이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정리를 다시 해볼까요? 이동을 멈추지 말자. 이미 있었던 위치로 가지 말자. 앞뒤로 움직이지 말자. 합쳐서 원호를 그리듯이 움직이자. 마지막으로 죽인 적도 다시 보자. 오늘은 PoE2 생존을 위한 기본 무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롱바. 이지 게임.